영수 씨가 현숙 씨랑 영숙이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영숙이는 장거리, 현숙이는 뭔가 왠지 딩크 같아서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현숙 씨가 본인은 딩크 아니다, 나는 결혼하면은 아기를 가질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되게 애매하고 찝찝하게 얘기를 해. 딩크 같아. 말씀하시는 게 오늘 영호 씨랑 현숙님이랑 그리고 영수님이랑 이 대일 데이트 했거든요. 커피숍에서 현숙님이랑 영수 씨랑 이제 일 대일로 얘기를 했는데, 영수가 현숙이한테 가장 마음에 걸리는 게 가정보다 일을 더 중시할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계속 마음에 걸려 했거든요. 근데 현숙 씨가 오늘도 영수랑 대화를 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얘기를 안 했습니다. 되게 애매하게 얘기했어요. 극단적으로 나는 아기를 안 낳을 생각도 없고 극단적으로 아기를 낳을 생각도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 거의 뭐 딩크 쪽에 가까운 거 아니겠습니까? 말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현숙님은 백억 야망녀거든요. 백억 벌려면은 애 낳을 시간이 어딨어. 그럼 백억 다 벌 때쯤이면은 임신이 안 될 텐데. 그러니까 아마 현숙님은 아이보다도 그런 돈을 더 많이 벌고 커리어적으로 그런 야망이 더 크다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영수 씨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현숙 씨의 그런 분위기를 읽어가지고 계속 뭔가 찝찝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현숙님 스스로도 자신있게 말을 애매하게 계속 했거든요. 오늘 현숙 씨가 영수님한테 나는 결혼하면은 커리어적인 성과보다 아기를 낳아서 얻는 그런 보람이 더 크다, 더 크다고 얘기한 걸 그 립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현숙님이 보여준 영수 씨하고의 대화나 그런 걸 봤을 때 그냥 영수가 마음에 드니까, 일단 내 마음속 일 순위가 영수다 보니까 영수 기분에 맞추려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 그냥 립서비스 한 거라 생각해요. 딩크이신 분들, 요즘에 대한민국에 딩크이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존중은 하는데 저는 결혼 가치관이 영수 씨나 순자 씨랑 같은 생각이에요. 애기를 안 낳을 거면은 결혼 왜 해? 뭐하러 재산이 묶이고 그렇게 묶입니까? 자유연애하지. 얼마든지 그냥 금방 헤어지고 싶으면 금방 헤어지고. 아이가 가정의 완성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낳고 자녀를 낳는 게. 오늘 영수 씨가 확실하게 현숙 씨한테 얘기한 거는 그 부분은 상당히 옳은 얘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얘기를 했어야 되는 부분이고. 근데 다만 영수 씨가 그 부분까지는 괜찮았는데 경제권 각자 관리하고 싶다. 경제권 각자 관리하고 싶은 이유는 명품백을 사주고 싶을 때 내가 용돈 받으면 명품백 못 사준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난 그 말 하는 게 너무 기가 막히더라고. 기혼자분들도 아마 공감 많이 하시지 않나요? 뭐 개똥 같은 소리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내가 봤을 때는 영수님 명품 신발, 명품 시계, 명품 옷 사려고 자기한테 쓰려고 하는 거지, 무슨 와이프 명품백 사주려고 경제권 각자 관리한다고 웃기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근데도 현숙 씨는 영수님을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영수 씨하고 더 많이 이제 영수 씨를 편을 들더라고요. 맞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방송에서 영호 씨가 좀 제일 속 시원했던 부분이, 오늘 방송에서 전반적으로 영호 씨가 좋은 모습은 아니었지만 영호 씨가 좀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와이프 명품백 사주려고 경제권 각자 관리한다는 얘기 들으니까 영호 씨가 어?
영수씨 와이프랑 같이 가서 살면 되잖아. 그거를 꼭 남편이 따로 사줘야 되나? 하면서 이렇게 영호씨가 딴지를 걸었거든요. 사실 그 말이 맞거든. 와이프랑 같이 가서 사주면 돼요. 경제권을 뭐 와이프가 관리하든 내가 관리하든 누구 한 명이 관리하든 그런 거에 상관없이 그냥 와이프랑 같이 가서 사주면 돼. 오히려 백화점 명품관이나 그런데 남자 혼자 와가지고 와이프 거 사러 왔다면서 와이프 거만 딱 혼자 사갖고 그러면은 진짜 와이프 거 사러 오는 거 맞나? 막 그런 의심하지 않을까요? 보통 대부분 기혼자분들 부부 결혼하신 분들은 와이프랑 같이 가서 와이프 백을 사주든 구두를 사주든 지갑을 사주든 그러잖아. 사실 기혼자분들 공감하실 텐데 남편이 사다 줘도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걸 사오면은 그거를 가져가서 또 바꾸면은 두 번이라기 때문에 어차피 남편이랑 같이 가서 산단 말이야. 거의 기혼자분들은. 근데 영수 씨는 그거를 꼭 굳이 따로 사준다? 이상하단 말이야. 여러분 정말 기혼자분들은 같이 가서 삽니다. 대부분, 거의 대부분의 부부들은 뭐 남편이 사오거나 하면은 오히려 걱정해요. 왜냐면은 기껏 이 사람이 사왔는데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사오거든. 남자들이. 여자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사오지 않는단 말이야. 그리고 대다수의 기혼자 여자분들은 명품백 그런 거 물론 선물 받으면 좋긴 하지만은 매달 생활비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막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명품백 사다 주면은 이 인간이 뭐 잘못했나? 오히려 불안감이 휩싸이죠. 그러니까 영수 씨가 말을 하는 게 얼마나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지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도대체 누구 거 사주는 거야? 와이프 거 사주는 거 맞아? 남자분들도 처음에는 뭘 몰라가지고 와이프 그런 취향을 모르니까 아무거나 사갖고 와가지고 했는데 와이프가 그거를 맨날 백화점 가서 바꾸거나 하면은 다음부터는 이제 와이프를 같이 가서 사요. 아무튼 오늘 영수 씨의 명품백 얘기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였다. 영수는 영숙일까요? 현숙일까요? 여러분 제가 이거 맞출지 틀릴지 모르겠는데 저는 현숙일 거라고 생각해요. 현숙일 거라고. 저는 사실 딩크여도 만약에 현숙 씨가 딩크 쪽에 가까워도 현숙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영숙 씨는 너무 멀거든요. 대구 정말 멀거든요. 그리고 영수 씨가 시간 여유가 많고 그러면 모르는데 영수 씨가 시간 여유가 별로 없어요. 영수 씨가 자기소개할 때 워라밸이 없다고 본인이 자기소개 때 얘기했었습니다. 주말에만 겨우 쉰다. 근데 영숙 씨랑 대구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영숙 씨가 영수한테 올라올 수 있는 것도 결혼을 전제가 돼야 그래야지 발령이 가질 수 있다고 했거든요. 영수랑 영숙이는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나마 이제 영수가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현숙 씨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숙 씨. 롱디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마음만 있으면 극복 가능하다고 하는데 안 돼요. 마음이 있어도 결국에는 좌절하는 게 롱디라 생각합니다. 삼십 대 후반인 남자들한테는 그런 거라 생각해요. 롱디가. 그리고 이게 여러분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일 때는 롱디가 핑계될 수 있는데 나이가 이제 삼십 대 후반인 사람들한테는 남자나 여자한테는 롱디가 되게 치명적이에요. 여러분. 롱디 힘들어요, 여러분. 물론 롱디로 이렇게 뭐 주디니처럼 결혼하신 분도 계시고 하시지만은 이제 삼십 대 후반인 남자들한테는 힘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아마도 영수랑 현숙이가 커플 되고 나머지는 커플이 안 나올 것 같아요. 한 커플 나올 것 같아요. 한 커플. 한 커플 나오는데 이제 그마저도 형커는 없을 것 같아요.
As you fade away.